쏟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산, 평택, 용인 등 경기 남부 지역에는 호우경보가 발효된 상황입니다. 강수량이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를 넘어가면 운전 중에 와이퍼를 작동해도 앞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네, 피해들이 잇따르고 있다고 하던데 어떤 피해들이 주로 있었습니까?
네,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서 곳곳에서 호우로 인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쯤 경기 오산시 가장교차로 고가도로의 용벽이 무너져 차량 한 대를 덮쳤습니다. 차에 있던 사십 대 운전자 한 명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습니다. 인천에서는 나무가 부러지고 집에 물이 들어찼다는 신고가 접수되기도 했습니다. 많은 비가 내리면서 코레일 일부 구간의 열차 운행이 중지됐습니다. 경부선 서울역에서 대전역 구간 일반 열차, 장항선 전안, 천안역에서 익산역 구간의 일반 열차, 일 호선 정동열차 평택역에서 신창역 구간 등 운행이 일시적으로 중지된 상태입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 오십 분쯤부터는 서울 서대문구 증산교 하부도로가 양방향 통제돼 출근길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환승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더 이상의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조심하셔야겠는데요. 이번에는 재난방송 스튜디오 연결하겠습니다. 자, 김세은 기자, 지금 충청 지역 상황이 특히 걱정스러운 것 같은데 가장 긴장해야 할 곳 어딜까요?
네, 먼저 밤사이 충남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 내린 비의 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기된 바와 같이 충남의 매우 좁은 지역에 이렇게 호우가 집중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서산 지역을 중심으로는 밤사이에 사백 밀리미터 가까, 가까운 비가 내렸는데요. 이 지역엔 새벽 두 시 무렵부터 시간당 백 밀리미터의 기록적인 폭우가 무려 세 시간 가까이 쏟아졌습니다. 인근의 태안과 당, 태안과 당진에도 삼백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면서 하천 수위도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포, 홍수특보도 속속 내려지고 있는데요. 특히 많은 비가 내린 이 지금 보시는 이 삽교천 주변을, 주변 지역에서 지금 가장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삽교천 주변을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홍수 경보가 내려진 지역이 굉장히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삽교천이, 어, 흐르고 있는 이 예산 구만교 지점과 예산대교 지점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홍수 경보가 발령된 지역인데요. 지금 구만교 지점의 수위는 구 점 육이 미터로 홍수 경보 수위를 훌쩍 넘어서, 어, 지금 현재 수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구만교 지점의 상황을 한번 씨씨티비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현재 씨씨티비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구만교 지점의 씨씨티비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굉장히 물이 많이 가득 차서 범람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예산군은 오늘 오전 일곱 시부터 예당 저수지를 수문을 열고 초당 칠백 톤의 물을 방류한다고 밝혔습니다.
삽교천 인근에 계신 분들은 접근을 자제하셔야겠습니다. 당진 시내를 가로지르고 있는 역, 역천 상황도 심각합니다. 현재 이곳도 홍수 경보 수위를 훌쩍 웃돌고 있는데요. 홍수 경보 수위가 육 점 오 미터인데 현재 수위는 칠 점 오칠 미터로 굉장히 훌쩍 넘은 상황입니다. 씨씨티비 상황을 한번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리 아래로 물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진시는 당진천과 역천 인근 주민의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지금도 충청에 비가 이어지면서 홍수특보 지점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충청 지역에 계신 분들은 재난 문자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범람이 위험한 곳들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이제 비가 종일 더 올 거라고 하던데 어느 지역에 집중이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먼저 현재 레이더 영상을 통해서 비구름 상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어젯밤부터 비, 강한 비구름이 이게 충남 지역으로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도 좀 더 확대를 해보면은 이렇게 검은색으로 보이는 시간당 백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비구름들이 지금 이렇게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 유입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서해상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비구름들이 들어오면서 충청 지역에 계속해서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밤사이 충남 북부, 그러니까, 어, 밤사이에는 당진과 태안 등 충남 북부 지역에 집중이 됐다면은 아침 들어서는 이 세종과 공주 그리고 충북 지역에도 비구름이, 강한 비구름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충청 지역 분들은 계속해서 재난 문자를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 기상청은 오늘 강한 비구름이 경기 남부와 충청을 오르내리면서, 어, 최고 백팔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를 더 뿌릴 거로 내다봤습니다. 호우특보가 내려진 지역에선 언제든 폭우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홍수특보 인근 지역이나 하천변 접근은 절대 사-, 접근을 삼가시기 바랍니다. 또 이미 많은 비가 내린 데다 추가로 많은 비가 예보가 되면서 산사태 위기경보도 상향되고 있습니다. 충남, 충북, 대전, 세종에는 심각 단계가, 경기와 강원에는 경계 단계가 발령 중입니다. 산사태 위험 지역에 계신 분들은 미리 대피 장소를 알아봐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난방송 스튜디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밤사이 곳곳에 다양한 종류의 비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케이비에스에 많은 제보 영상도 보내주셨는데요. 사회부 김민혁 기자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기자, 새벽에 중부지방, 특히 충남 서산 지역 이런 곳들은 비가 정말 많이 왔습니다. 어떤 영상들이 제보가 됐습니까?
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수도권 그리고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밤사이 또 새벽 사이에 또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시청자들이 그 상황을 하나씩 찍어서 저희에게 제보해 주셨습니다.
네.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먼저 충남 당진시 읍내동의 모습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모습인데요.
어, 익명의 시청자께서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오늘 새벽 네 시쯤에 찍으신 것으로 보이고, 보시면 이제 이 양옆이 시장 상가거든요.
네.
시장 상가 사이에 이렇게 차와 사람이 다니는 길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 사이길에 물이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집기들이 다 떠내려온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뭐 온통 흙탕물이고, 또 물 위에 보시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가게에서 사용하고 있는 집기들, 어, 기자재들이 다 이렇게 흘러나와 떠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제보자님께 물어봤더니 제보자님께서 인근 하천이 범람해서 이 이 층에서 고립 중인 상황이다. 그리고 또 한쪽에서 펌프 차량이 물을 빼고는 있지만 터무니없이 부족한 상황이다. 이렇게 당시 설명해 주셨고요.
저런 곳들에서는 좀 누전 위험도 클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더 특별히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다만 이 상황은 오전 새벽 네 시쯤에 촬영해서 네 시에서 네 시 반 사이쯤에 촬영해서 보내주신 영상이어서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다를 수는 있다는 점, 예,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물이 가게 안이나 이런 곳들로 들어갔을 것이기 때문에 피해가 꽤 클 것 같네요.
네, 네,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다음 영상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엔 충남 당진시의 송악, 송악읍 상황입니다. 시청자 권형래님께서 오늘 오전 여섯 시 이십 분쯤에 촬영해서 저희 케이비에스에 보내주신 제보 영상인데요. 어, 보시면 역시 많은 비로 인해서 온통 흙탕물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주변에는 바로 주택가가 또 있거든요.
그렇네요.
그래서 좀 위태로워 보이는 상황이고요. 특히 울타리를 넘어서까지 물이 흘러들어와 있는데 옆에 보면 이렇게 차도 두 대 이렇게 주차되어 있는데 언제 차에도 이렇게 물이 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저 정도면은 뭐 언제 범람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법한 상황인데 주변에 계신 분들은 하루빨리 대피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또 넘치게 비가 많이 온 데는 오늘 충남 당진에 오늘 하루에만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렸거든요. 그 상황을 여실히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음 영상 한 곳 더 보겠습니다. 다음 제보화면은 충남 예산군 삽교읍 세심천 앞에서 촬영해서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네, 물살이 굉장히 거세네요.
맞습니다. 이제 비가 많이 와서 물살이 굉장히 거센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제보자께서 오늘 오전 여섯 시 반쯤에 촬영해서 저희에게 보내주신 영상인데 이 당시 상황에 대해 비가 많이 와서 범람하기 직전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고요. 어, 충남 예산 지역에도 오늘 하루에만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새벽에 내렸습니다.
네, 보기만 해도 상당히 위험한 그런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여러 가지 제보 영상들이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 시청자분들께서 제보 영상 보내주셔야 또 저희가 빠르게 어, 대피나 이런 상황들을 알려드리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보 영상 보내는 방법 좀 소개해 주실까요?
우선 가장 손쉬운 방법은 가장 많이 쓰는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보내시는 방법입니다. 이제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또는 케이비에스 제보를 검색하신 다음에 이 채널 추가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일반적으로 톡을 보내듯이 보내시면서 촬영하신 영상을 이렇게 첨부하시면 됩니다.
네, 보내실 때는 촬영하신 시간과 장소, 또 간단한 상황 설명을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세로 촬영보다는 가로로 촬영해서 보내주실 때 저희가 좀 이렇게 활용하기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어, 시청자들이 이렇게 보내주시는 제보는 재난 상황을 신속히 알리고 방재 당국의 복구를 촉진시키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절대 무리해서 위험한 촬영을 하지 마시고 주변 상황과 안전을 충분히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김민혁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폭우 피해로 이 충남 당진 초중고교가 휴교될 정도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집중호우가 내린 충남 당진에서 제보 영상 보내주신 분 역시 많았는데요. 이 가운데 한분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지금 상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진복 선생님 나와 계십니까?
아, 예, 예. 지금 밖에, <laughs> 밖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충남 당진 일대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는데 지금 느끼시기에 어느 정도셨나요?
예. 예. 뭐, 제가 새벽에 그 옥상 올라가는 계단에서 물이 콸콸 쏟아지길래 올라가 보니까 옥상에 물들이 배수가 안 돼서 발목까지 막 차더라고요. 옥상에 배수구가 다섯 개나 있는데 진짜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물폭탄이라는 표현을 왜 쓰는지 오늘 제대로 이해를 했습니다. 제가.
네, 직접 보내주신 영상을 지금 보고 있는데 차량에서 찍은 영상인 것 같습니다.
예.
길 양옆이 거의 뭐 물바다처럼 보이는데 어떤 상황이셨나요, 이때?
예. 아, 그거는 이제 개천에 물이 얼마나 불었는지 제가 궁금해서 나가본 건데요. 예, 쪽방 우측은 역천이 흐르는 상황이고 좌측은 제가 사는 동네인데 역천이 범람을 해서 개천과 동네 수위가 같아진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선생님 계신 곳은 주민들 피해는 없으신가요?
예.
어떻습니까?
뭐 아직 그 물이 계속 차 있는 상태라서 어, 제 주, 주변만 해도 뭐 어린이집도 일부 잠겼고 가옥들도 몇 채 잠겼고 뭐 시설 하우스들도 많이 잠겨서 수위가 낮아지면 아마 농작물이나 도로 등 많은 시설물들에 큰 피해가 있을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많은 비닐하우스들이 잠겨 있다는 말씀이신데 지금은 비가 좀 잦아들었을까요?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앞으로도 뭐 백 밀리미터 정도가 더 내릴 수 있다고 하는데 진짜 걱정이 크네요. <laughs>
네, 간밤에 새벽에 많은 양의 비가 뭐 거의 극한호우처럼 내렸는데 그때와 비교해서도 지금 비가 내리는 양이 많습니까?
새벽보다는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아직 그 개천 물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그 상류에서 계속 비가 많이 쏟아지는 것 같고 물은 그대로 있습니다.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뭐 계시는 동안에 산사태라든가 침수라든가 추가로 위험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을 알려주시면 좀 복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 강조하고 싶으신가요?
그런데 아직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도로도 많이 막혀 있고 쓸려 내려가 있고 그래서 많이 다녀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피해 상황이 뭐 어떻게 되는지, 어, 뭐 어떻게 어디를 뭐 무슨 뭐가 필요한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비가 좀 잦아들고 수위가 좀 빠져야 돌아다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선생님, 또 피해 없도록 각별히 조심하시고요.
예.
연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집중호우가 쏟아지고 있을 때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무리한 행동을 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을 해야 피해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폭우가 내릴 때 대처 요령, 윤양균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갑자기 집중호우가 쏟아져 일부 피해가 발생하기 시작하면 당황하기 쉽지만 침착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먼저 급변하는 기상 상황을 라디오나 티비 등을 통해 잘 알아둬야 합니다. 불필요한 외출은 하지 말고 부득이 외출해야 할 경우 물이 순식간에 불어나는 하천 주변이나 계곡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공사장 부근은 사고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합니다. 차량을 몰고 가는 경우에는 속도를 줄여 안전하게 운행해야 합니다. 무리하게 침수 지역이나 하천을 건너다가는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침수된 도로 또는 거리에서 맨홀 뚜껑이 이탈되거나 솟아오르는 경우가 있어 맨홀이 있는 곳은 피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맨홀은 도로나 거리의 중심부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대피할 땐 길의 바깥쪽을 따라 걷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집이 물에 잠길 수 있는 낮은 지대나 지하에 있다면 비상 상황에 대비해 미리 대피 장소와 대피로를 알아둬야 합니다. 집 안팎의 전기 설비가 고장났을 경우 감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직접 수리를 하지 말고 한국전기공사협회에 문의하는 게 좋습니다. 집 밖으로 대피할 때는 집안의 수도와 가스밸브를 잠그고 전기 차단기를 내려두어야 이 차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긴급한 상황이 닥쳐 구조가 필요한 경우 신속히 일일구로 연락해야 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양규입니다.
네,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이 시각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홍수특보, 산사태특보도 발효된 곳들이 많은데요. 밤사이 피해가 컸던 충청 지역 상황은 케이비에스 대전방송총국 연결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뉴스특보 계속해서 대전에서 전해드립니다. 밤사이 충남 서산과 당진, 태안에 시간당 백십 밀리미터 이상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침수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당진시 역천 채운교와 예산군 구만교에는 현재 홍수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백상현 기자, 폭우 관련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지요.
네, 오늘 새벽 네 시쯤 서산시 석남동의 한 도로가 물에 잠기며 차량이 침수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 침수된 차량 안에서는 한 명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서 병원에 옮겨졌습니다. 또 다른 차량에서는 세 명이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인명피해가 발생한 서산에서는 오늘 새벽 두 시를 전후해서 시간당 백십 밀리미터가 넘는 극한 호우가 쏟아졌습니다. 자정 이후부터 비가 세차게 내리기 시작해서 오늘만 삼백삼십구 밀리미터 넘는 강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근 태안과 당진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자정을 전후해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가 내렸다 그쳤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내륙에 있는 금산을 제외한 충남 열네 개 시군 전역과 세종에는 호우경보가, 대전과 충남 금산에는 호우주의보가 발령 중입니다. 또 서산 등 서해안 여섯 개 시군에는 강풍주의보까지 내려져 있습니다. 어제부터 내린 비의 양은 서산이 사백십구 밀리미터로 가장 많고 태안 삼백삼십, 홍성 삼백이십육, 서천 춘장대 삼백오, 세종 이백이십삼, 대전 백이십삼 밀리미터 등 대부분 지역에서 백 밀리미터를 넘겼습니다.
백상현 기자. 예, 계속해서 상황 전해주시죠.
예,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빗물이 네, 빗물이 하천에 몰리면서 당진시 채운교, 아산시 충무교, 예산군 서계양교와 구만교, 예산대교, 세종시 상조천교에는 홍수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또 논산시 동성교와 보령시 노천교, 부여군 지천교, 공주시 국제교에는 홍수주의보가 각각 내려져 있습니다. 밤사이 많은 비가 내린 충남 부여와 서천 등에서는 여든네 가구, 주민 백이십사 명이 인근 마을회관과 초, 초등학교 등으로 대피했습니다. 당진에서는 당진천이 범람하면서 주변 마을 일부가 침수돼 주민 쉰 명이 당진초등학교에 머물고 있습니다. 홍성군은 오늘 새벽 여섯 시 갈산천이 범람했다며 주민들에게 대피하라는 재난문자를 발송했고 아산시 둔포천과 예산 삽교천, 당진 남원천도 범람에 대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당진과 서산, 아산, 예산, 홍성 등 다섯 개 시군의 모든 학교는 오늘 휴교하기로 했습니다. 많은 비가 내리며 예당 저수지 수문이 개방돼 초당 칠백 톤이 방류 중이라 저지대 주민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비가 내리면서 경부선 서울역에서 대전역 구간, 장항선 천안역과 익산역 구간, 또 서해선 홍성역과 이 서화성역 구간의 일반 열차 운행도 중단됐습니다. 대전 당진 고속도로 면천나들목 부근은 토사가 유출돼서 양방향 통제가 진행 중입니다. 여전히 많은 비가 내리고 있고 하천 수위도 급격히 높아지고 있어서 하천 주변과 저지대 또 산사태 위험 지역에서는 재난알림 문자나 방송에 집중해서 비 피해 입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대전 갑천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백상현입니다.
이렇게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백 밀리미터가 넘는 극한 호우가 쏟아지면서 주택과 상가, 도로가 잠겨서 주민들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이어서 박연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굵은 빗줄기가 쉼없이 쏟아집니다. 빗물은 삽시간에 성인 허리춤까지 차올랐습니다. 시간당 팔십 밀리미터 넘는 집중호우에 하천이 범람하면서 인근 시장과 주택가를 덮쳤습니다.
천이 범람해가지고 당진 공영주차장 쪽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지금 다 잠겼어요.
시간당 백십 밀리미터 넘는 극한 호우가 내린 서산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순식간에 들어찬 물은 식당 전체를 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부터 해서 순식간에 저기 몰아쳐서 여기도 다 찼고요. 밑에까지 다 찼어요. 거의 여기까지 올라갈 정도로. 그래서 막 지금 전기도 다 끄고 혹시나 감전될까 봐.
아파트, 주택 가리지 않고 빗물이 들이닥쳤고 동네 곳곳에는 물을 퍼내는 양수기 소리가 밤새 끊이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은 불안과 공포 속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이제 옥상으로 도망갈 생각이지, 물 차면. 옥상은 안 죽을 테지. 그 생각밖에 없어. 어디로 도망갈 수 있나?
하천으로 물이 몰리면서 삽교천 유역의 홍수 경보가, 금강 유역에도 홍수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범람 위험이 높아지면서 인근 주민에게는 대피령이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부여에서는 산사태 위험에 주민 열 명이 긴급히 대피했고 열차 선로 인근이 침수되면서 충남권을 지나는 경부선과 장항선, 서해선 일부 일반 열차 운행이 중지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연선입니다.
이번 폭우로 특히 당진 지역의 피해가 큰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충남 당진 주민 연결해서 현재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당진시 용현동 이금자 통장님이 현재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통장님 나와 계시죠?
네.
예. 어, 현재 당진에 비가 계속해서 많이 내리고 있습니까?
네, 지금 비가 계속해서 많이 내리고 있어요.
예. 현재 주민들이 지금 대피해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어디에, 어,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대피하고 계신지요?
네. 아, 저희는 한 새벽 두 시쯤 대피를 다 이렇게 주민을 대피를 시켰는데, 비가 뭐 너무너무 쏟아져갖고, 그래서 저기 또 일일구에서 신청을 해갖고 일일구에서 와갖고 같이 해서 지금 당진 초등학교에 한 이십 가구 정도가 지금 여기에 대피해 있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아직도 구조를 또 하시는 분이 또 한 두 가구 있고, 또 산사태가 나갖고 있는 데가 또 있고 그래요. 아직 저희는 지금 어려워요.
예. 혹시 대피 과정에서 뭐 부상당하시거나 다치신 분은 안 계신지요?
아, 네네. 부상당한 사람은 없는데, 일단은 이제 대피, 대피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 구조를 원하는 데가 있어갖고, 거기가 지금 차가 들어가지를 못하고, 행정리에서 차가 막혀서 못 들어가요.
네.
무슨 차든지. 그래서 일일구 구조원 가시면은 걸어서 거기를 가야 돼, 집을.
아.
아, 아직 대피를 못하신 분들도 계시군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빨리 구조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좀 빨리 좀 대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그 한밤중에 대피 상황이 상당히 긴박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대피 상황이 긴박해가지고 집으로 막 물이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작년에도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올해는 원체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어떻게 뭐라고 뭐 표현을 할 수가 없을 만큼 긴박했어요.
예, 아, 그 지역이 그 상습 침수 지역입니까?
어, 여기가 역촌로하고 용현촌하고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데 역촌로에서 물이 많이 이렇게 막 하면은 이 용현촌 이쪽으로도 이렇게 역행을 해갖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비가 이렇게 많이 오면 이렇게 범람이 돼요.
예, 예.
작년에도 이랬거든요.
어, 현재 주민들이 가장 지금 바라고 있는 부분은 어떤 것인지요?
아, 주민들은 이렇게 이제 비가 오고 이러면 작년부터 불안해 하잖아요. 그 도로가 이제 침수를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침수가 안 되게끔 어떻게 이제 조치를 해달라고 하는 거죠.
예. 구조당국과 현재 그 시 당국에서는 잘 대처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작년에, 작년에 비샌대가 있어서 이제 그 용현촌에다 축대를 조금 쌌는데, 아, 이제 거기는 올해는 조금 들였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조금 더 싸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조금 더 안전하려나 그럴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아직.
앞으로도 비가 계속 예보돼 있어서 더 피해가 없도록 안전에 만전을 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전화 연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당진시 용현동 이금자 통장과 함께 현재 당진시 상황 살펴봤습니다. 이번엔 케이비에스 재난감시 시스템을 통해서 어느 지역에 비가 많이 오고 있는지, 대비가 필요한 곳은 어딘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연경 기자, 지금 비구름대 상황 전해주시지요.
네, 현재 충남 서해상에서 발달한 비구름이 내륙 깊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이렇게 검게 표시된 부분이 시간당 구십 밀리미터 이상, 그리고 보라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수증기를 머금은 구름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종, 아, 대전 북부 지역과 세종, 그리고 충북 지역으로 깊숙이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일부는 보령과, 보령과 금산, 아, 보령과 어, 부여 지역으로 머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충남, 어, 현재 내륙에 있는 금산을 제외한 충남 열네 개 시군 전역과 세종에는 호우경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오늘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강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하루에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린 지역입니다. 태안과 서산, 당진, 홍성, 그리고 아산, 천안까지 넓게 분포해 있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한 시간 동안 비가 내린 곳은 어디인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가 된 부분이 그 많은 비가 내린 지역인데요. 서, 공주와 예산 그리고 충남 내륙 지역, 세종 북부 지역인 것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주 지역에는 최근 한 시간 동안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집중됐습니다. 다음으로 그 홍수특보 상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많은 비가 짧은 시간 동안에 집중되면서 우리 지역 곳곳에 홍수특보가 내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예산군 구만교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구 구만교는 어, 홍수 경보가 내려져 있는 곳인데요. 조금 전에 제가 확인을 했을 때 수위가 구 점 삼 미터였습니다. 홍수 경보가 내려지는 수위가 칠 점 삼 미터인데 그 홍수 경보 수위를 훌쩍 넘어선 만큼 많은 물이 불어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근처에 계신 분들은 홍수특보 알리는 재난문자 잘 살펴봐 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여기 구만교뿐만 아니라 당진 역전 채운교와 예산군 서계양교 그리고 아산시 충무교 지점에도 홍수경보가 내려져 있는 상황입니다.